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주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시월 고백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빌립보서 묵상을 앞두고 빌립보서 돋보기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 바로 빌립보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성숙한 신앙을 이루는데 중점을 둔 책입니다. 이 편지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특별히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겪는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에 대하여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에이디 육십일 년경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로 사도 바울은 이 교회를 매우 사랑하였고 빌립보 교인들 역시 사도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에서 그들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지속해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은 사도 바울의 감사와 기도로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그동안 보여준 헌신과 믿음에 대해 깊이 감사하고 있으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흠없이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특히 고난 중에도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이 오히려 기쁨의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너희를 위하여 간구함은. 아멘.
빌립보서 이 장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서로를 겸손히 섬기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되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빌립보서 삼 장은 바울이 자신의 육체적인 자랑거리를 모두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최고로 여긴다는 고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은 예전에 유대교적 관습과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을 버리며 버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강조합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며 부활의 능력을 얻기 위해 달려가는 신앙을 강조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아멘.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사 장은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 걱정하지 말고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권면하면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실 것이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자족하는 삶의 비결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질 것을 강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를 묵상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 속에서 기쁨을 찾아야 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배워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겸손과 사랑을 본받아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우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